꾸며진 이야기, 꾸며진 행동, 꾸며진 나의 사생활. 좀 골이 많이 깊다. 어, 그래서 너는 이제 쉬어라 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 박나래가 이제 성형 전에 이렇게 눈매를 보면 되게 사나워요. 뭔가 모르게 쎄한 느낌이 들어요. 이렇게 이런 얘기를 되나? 어, 약간 뱀눈. 네, 안녕하세요. 경북 예천군에 있는 신령님을 모시고 있는 궁무신당입니다. 반갑습니다. 이번에 좀 이렇게 사건 사고가 있었죠. 예. 근데 방울을 흔들다 보니 허공에 지금 떴어요. 얘가 지금 허공에 떴다. 그리고 지금 뭐가 보이냐면 얘가 좀 귀신이 씌인 것 같아요. 잡신. 이제 뭐 이게 뭐라냐고 하냐면 술 귀신이라고. 맨날 술을 처먹고, 어? 이미지를 봐도 그렇게 좋은 기운, 기운이 돌지는 않아요. 어, 진작 이게 박나래가 진작에 터졌어야 되는데 작년, 재작년에 터졌어야 되는데 이게 지금 올해 이제 끝까지 갔단 말이에요. 왜? 주위에 어, 박나래를 딱 커버해준 사람 되게 많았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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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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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묻혀왔어요. 박나래가. 방송에 나오면 진심이다 거짓이다 이게 보이잖아요. 근데 이렇게 보면 다 꾸며진 꾸며진 이야기, 꾸며진 행동, 꾸며진 나의 사생활. 좀 골이 많이 깊다. 어, 그래서 너는 이제 쉬어라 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
그러면 술 먹었을 때만 바뀌는 게 아니라 원래 조금
예, 이게 보면 박나래가 이제 성형 전에 이렇게 눈매를 보면 되게 사나워요. 뭔가 모르게 쎄한 느낌이 들어요. 이렇게 이런 얘기를 되나? 어, 약간 뱀눈. 음, 나 안 좋아. 이 자체가 너무 안 좋아요. 얘 사주 자체가 너무 안 좋아요.
계속 이렇게 쭉 갈까요? 아니면 조금 뭐 반전의 기회라.
반전 없습니다. 왜? 왜냐하면 자기가 최고예요, 지금. 옛날부터 그랬어요. 어, 근데 우리 박나래님 보면은 주위에 옛날에 그 개콘 찍을 때도 그렇고, 이렇게 다른 프로 찍을 때도 그렇고, 왜 지인들이 있었잖아요. 친한 사람들. 지금 왜 그분들이 왜 없을까요? 이분은 위아래 없어요, 지금. 그리고 술 먹으면 더 하지. 욕도 잘해. 왜 주위에 사람들이 있냐? 인기가 올라가니까 상을 많이 받잖아요. 금전이 많죠. 그래서 이게 사람들이 좀 붙는다. 왜? 음, 돈이 많으니까 나 힘들 때 조금 빌릴까? 그리고 내가 뭐 내가 힘드니까 어, 조금 옆에 기대서 조금 내가 도움을 받을까? 그래, 근데 그런 분들이 진심일까요? 아니죠. 진실성 하나도 없고 거짓뿐이죠. 인간관계도 잘 다시 안 좋은 분들 다 버리시고 다시 인간관계를 만들으시고 아, 진짜 술도 조금 줄였으면 좋겠어요. 아, 줄이는 게 아니라 끊었으면 좋겠어요. 술을 좀. 술만 얘기하면 화가 나네, 진짜. 할머니가 화가 나신대. 어, 너 뭐야? 너 뭐니? 어? 너 뭔데 너가 너 혼자 갑질질, 갑질질이야? 어, 이렇게 하십니다, 지금. 어. 자기 자숙을 하면서 나의 반성. 예전에 방송에 봤을 때 할머니한테 찾아간 적이 있었죠. 그 드랍 그 프로가 있었어요. 근데 할머니나 뭐 잘, 내가 잘못한 거 있는데 뭐 울, 울었어. 그거 다 거짓이었어. 그러면 안 돼요. 지금부터 내가 뭘 하냐? 자숙을 들어가서, 어? 내가 내, 나의 반성. 내가 어떤 실수를 했나? 내가 어떤 잘못을 했나? 그리고 내, 내가 내 지인들한테, 나의 팬들한테 어떤 잘못을 했나? 반성을 하는, 반성을 하는 시간이 조금 깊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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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으면 좋겠습니다. 음. 음, 복귀 가능성 불가능합니다. 다 등을 다 돌렸어요. 그래서 나온들 제가 내가 어떻게 이렇게 감독들한테 피디님 만나서 내가 좀 도움을 이렇게 방송을 하게 해주세요. 나온들 다시 다시 들어가게 돼 있어요. 음. 한 제가 볼 때는 뭐 일, 이 년이가 걸린다가 아니라 조금 더 걸릴 것 같아요. 어, 제가 하고 싶은 말은 활동을 좀 하세요. 활동. 어떤 활동이냐? 봉사활동. 마음을 진짜 마음 진심으로 내 마음을 담아서 내가 어디 가서 보육원에 가서 도와주든지 아니면 우리 그 할머니 할아버지한테 가서 도움을 주든지 가서 마음을 진짜 진심으로 제발 당신은 끝까지 죽을 때까지 열심히 봉사활동해서 나쁜 이미지를 좋은 이미지로 좀 변화를 시켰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컨텐츠 감사합니다.